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알고 보면 참 불쌍한 분이세요. 평생을 가정주부로만 살면서 남편 내조와 아들과 딸을 케어하는 것으로 낙으로 사셨으니 말입니다. 그저 아버님의 말이라면 하늘처럼 떠받들고 의지하고 사셨던 분이셨어요. 그러던 분이 50대 중반에 들어서면서부터 변하기 시작하셨다고 했습니다. 갈수록 불어나는 체중을 이기기 위해서 헬스장 등록과 요가와 수영을 다니시다가 만난 아주머니들과 모임에 쏙 빠지셨다고 했어요. 그동안 아버님이 성실하게 일해오시는 덕분으로 시어머니는 비교적 다른 분들에 비해서 경제적인 걱정은 한 적이 없으셨기에 어찌 보면 참 편히 사신 분이셨어요. 하지만 나날이 중년의 멋을 더해가며 더 멋있어지고 능력이 있어서 사회생활의 보람을 느끼고 사신 아버님과는 달리 시어머니는 경제적인 여유가 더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공허하고 초라하고 외롭기만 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등산 모임에도 열심히 다니고 건강 동호회 모임에도 자주 나가셨다고 해요. 시누이가 쌍둥이를 출산할 때였어요. 그때 저는 이제 결혼한 지 1년 반 정도 되었을 때였어요. 그때까지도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가끔씩 오셔서 반찬도 해놓으시고 가곤 하셨어요. 매번 그러지 말라고 하셔도 그러고 싶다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 하나밖에 없는 딸이 힘들지 않도록 조금이라도 돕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었죠. 그날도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오셔서 청소도 해주시고 냉장고 정리도 해주시고 계셨어요. 전화가 울려서 받으셨는데 뜻밖의 목소리에 놀라셨대요. 여보세요? 아니, 거기 이명자 씨네 집이 아니에요. 누구신데요? 제 딸이 이명자예요. 그럼 안사돈이 아니세요? 저는 명자 시엄마예요. 아이고, 사부인 아니세요? 무슨 일이세요? 명자가 전화를 안 받아서 혹시나 해서 걸어본 거예요. 지금 회사에서 일하느라 못 받은 거겠죠. 무슨 급한 일인가요? 네, 저기 제가 좀 다급해서 그런데요. 네, 말씀하세요. 사부인한테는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하도 급해서 그런데요. 잠깐 이쪽으로 와주실 수 있어요? 어디로 말씀이세요? 여기 제 딸이 일주일 전에 쌍둥이를 출산한 거는 아시죠? 네, 들었습니다만 제가 급한 볼일이 있는데 누가 제 대신에 제 딸과 쌍둥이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그러네요. 네, 그러세요. 내일부터 빨간 날이잖아요. 제가 지금 급한 볼일이 있어 나가봐야 하는데 갈 수가 있어야죠. 지금도 겨우 쌍둥이가 자는 사이에 전화를 거네요. 부탁인데 여기가 거기서 멀지 않으니까 택시 타고 바로 오시겠어요? 사부인한테 이런 부탁이 염치 없는 건 알지만 딱히 방법이 없어서요. 하지만 사부인, 제가 여기에 잠깐 들린 거예요. 저도 얼른 집으로 돌아가 봐야 합니다. 죄송하네요. 일단 급하시면 도우미 아줌마라도 몇 시간 쓰세요.
아이고 사부인, 제가 오죽하면 사부인한테 이런 소리를 다 하겠어요. 명자한테 회사에 조퇴하고 오라고 할 참인데 연락이 안 되어서 속이 타서 전화를 해본 겁니다. 그래서 저희 친정엄마가 그 말을 듣고 놀라서 그러셨대요. 회사에서 일하는 애를 어떻게 부릅니까? 얼마나 급한 일이길래 그러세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통사정을 하시더랍니다. 사부인이 잠깐 몇 시간만 여기 오셔서 쌍둥이를 봐주시면 안 될까요? 어차피 웬만한 일은 제 딸이 다 알아서 할 건데요. 쌍둥이라 혼자 둘 수 없어서 그럽니다. 친정엄마는 그토록 통사정을 하는데 남도 아니고 더 이상 거절할 수도 없으셨대요. 잠깐 몇 시간 동안 위해서 도우미 아줌마를 구할 수도 없다면서 계속 부탁을 한 통에 들어줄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쌍둥이도 자고 있으니 금방 다녀오겠다는 말과 함께 급히 시누이 집에서 나가시더래요. 시누이는 아직 산후조리를 하는 시기라 몸이 부기도 빠지지 않았고 손 하나 까딱 안고 쌍둥이랑 누워서 자고 있더래요. 뭐 몇 시간쯤이야 금방 지나가겠지 싶었는데 쌍둥이 중 한 명이 깨어나서 울기 시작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더랍니다. 나머지 한 명이 따라 울기 시작하더니 목소리가 더 커지면서 자지러지게 우는데 시누이가 얼러봐도 안 되고 반정신이 나갔대요. 옛말에 쌍둥이는 죄 많은 사람이 낳는다는 속설이 나돌곤 했었다는데 그 말이 참말이 아닌가 싶으셨대요. 그동안 시어머니가 딸의 산후조리를 하느라 쌍둥이까지 케어하느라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하시면서 친정엄마가 혀를 내두르셨어요. 저는 친정엄마가 시누이네 집에서 쌍둥이를 돌보느라 고생을 하시는 줄도 모르고 불금이라서 친구들을 만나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뒤늦게 시어머니 전화가 여러 통이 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어머니, 낮에 전화하셨던데 제가 못 받았네요. 그러자 다짜고짜로 그러셨어요. 너 일부러 안 받은 거 아니냐? 네? 제가 왜요? 지금 긴 말 못하니까 나중에 하기로 하고 너 지금 얼른 영란이네 집에 가서 내 대신에 애들 좀 돌봐라. 네? 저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요. 어머니는 뭐 하시고 저보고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껏 내가 죽을 고생을 했다. 나도 숨통을 쉬어야 하지 않겠냐? 그런데 어머니 죄송해요. 저는 내일 또 회사 모임이 있어서요. 그래? 난 지금 3박 4일로 여행을 가는 중이다. 할 수 없지. 네 엄마한테 내가 올 때까지만 더 수고 좀 해달라고 전해드려라. 라고 하시며 일행이 있는지 왁자지껄한 소리가 나면서 전화를 끊으셨어요. 뜬금없이 엄마한테 수고 좀 하라고 전화를 하니 무슨 말인지 아리송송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한참 만에 숨 넘어가는 목소리로 전화를 받으셨어요. 전화 너머로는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고 어수선해서 더욱 이상했어요.
명자야. 엄마, 왜 그래요? 거기 어디야? 네 시어머니한테 전화 좀 해봐라. 금방 오신다더니 아직까지 안 오신다. 여기는 네 시누네 집이다. 엄마가 왜 거기 있어요? 네 시어머니가 잠깐 급한 볼일 있다고 하길래 잠깐만 여기 쌍둥이 봐주러 온 거야 라고 하시며 쌍둥이를 보느라 긴 말 못하겠다며 시어머니한테 전화 좀 해서 언제 오시냐고 물어보라고 하시고는 끊으셨어요. 저는 기가 막혀서 시어머니께 계속 전화를 해댔지만 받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했어요. 자기야, 어머니가 우리 엄마한테 시누이 애들 맡겨놓고 놀러 가셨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 남편도 놀라서 집에 있다가 곧바로 시누이 집으로 달려가겠다고 했어요. 저도 모임이고 뭐고 그럴 정신이 없더라고요. 사돈간 얼마나 어려운 관계인데 언제 봤다고 감히 친정엄마한테 쌍둥이를 맡겨놓고 3박 4일을 여행을 떠났다니 어이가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전화를 받지 않으셔서 톡을 날렸습니다. 어머니, 제 전화를 받지 않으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감히 친정엄마에게 쌍둥이를 맡겨놓고 놀러 가셨어요? 친정엄마가 도우미 아줌마예요. 그래도 아무 응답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아버님께 사진 한 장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곧장 아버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이게 뭐냐? 이거 어디서 난 거냐? 네, 저희 회사 산악회 회원이 찍어서 게시판에 올린 사진이에요. 뭐? 여기 이 여자가 네 시어머니 아니냐? 네, 맞아요. 한 달 전에 찍힌 사진인데요. 산에서 술판에 춤판에 진상을 부린다고 올린 사진인데요. 설마 설마 했는데 어머니랑 똑같은 분이시더라고요. 그 플랜카드에 적힌 산악회 이름이랑 연락처 보이시죠? 한번 물어보세요. 어머니가 맞는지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저희 친정엄마를 시누이집에 쌍둥이를 돌보라고 해놓고 3박 4일로 여행을 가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버님은 뭐 이런 못돼 처먹은 시애미가 다 있냐며 직접 가서 끄집고 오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저희 친정엄마에게는 곧바로 달려가서 그만 집으로 돌아가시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남편이 저보다 먼저 도착을 해서 친정엄마를 택시를 태워서 보내드렸다고 했어요. 그날 저녁 늦게까지 시누이 남편과 함께 시누이 쌍둥이 아들들을 남편과 함께 돌봐야 했어요. 참 육아는 힘든 일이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말지 육아는 못할 짓이었어요. 그래도 키우는 힘을 갖고 낳는다고 했는지 시누이와 시누이 남편 힘이 장사였어요. 쌍둥이를 씻기고 재우고 난 뒤에야 남편과 저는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과 저는 집에 돌아와서 쌍둥이 보느라 힘들어서 곧바로 쓰러져 잠이 들었는데요. 새벽쯤인 것 같은데 남편에게 전화가 울리고 난리였어요.
남편이 골아 떨어져서 전화를 안 받길래 제가 받았어요. 시어머니 전화였어요. 전화를 받자마자 소리를 질렀습니다. 태수야, 엄마 좀 살려다오. 나 여기에 주소 찍어줄 테니까 이리로 날 데려와라. 네 아빠 모르게 와야 된다. 빨리 와라. 핸드폰만 들고 왔는데 배터리가 다 되었다. 라고 하며 배터리가 나갔는지 끊겼어요. 어떻게 할까 하고 생각했어요. 지금 이렇게 곤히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서 시어머니를 모시러 가자니 너무 먼 곳이었어요. 아마도 아버님을 피해서 도망 나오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아버님이 가까이에 계시니까 아버님께 말씀을 드리는 게 옳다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아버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아버님, 어머니 만나셨어요? 응, 여기는 파출소다. 내가 이것들을 다 잡아서 쳐넣을 게야. 뭔 일로 이 시간에 잠도 안 자고 전화했냐? 어머니가 돈도 없이 이 추운 날에 벌벌 떠시면서 전화하셨는데요. 아버님께는 연락하지 말고 데리러 오라고 해서요. 아버님이 근처에 계시니까 어머님을 달래서 모시고 오시면 안 될까요? 아이고, 그러냐? 안 될 게 뭐 있냐? 내가 이 옆에 애를 가만두나 봐라. 어디냐 거기가? 아버님, 부탁인데요. 저희가 여기서 어머니를 모시러 가도 시간이 많이 걸려서요. 그동안 어머니가 추우실 텐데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싸우지 마시고 두 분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알았다. 어디냐니까. 그래서 시어머니가 계신 곳을 알려드렸습니다. 나머지는 두 분이서 알아서 해결할 일이었죠. 그렇게 해서 시어머니는 아버님께 맨몸으로 시누이집으로 쫓겨나셨어요. 가실 곳이 시누이네 집밖에 없으셨대요. 시어머니 휴대폰도 압수를 당하고 시누이한테도 절대로 휴대폰을 사주지 말라고 엄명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일인지 시누이도 자기 쉬쉬하는 눈치였고 저나 남편은 대충 감만 잡을 뿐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꼼짝없이 시누이네 집에서 쌍둥이를 도맡아 키우면서 감옥살이를 하시고 계시네요. 그래서 같은 여자로서 참 짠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도우미 아줌마를 불러서 떳떳하게 놀다 오실 일이지 왜 주저하다가 뭐에 그리도 환장해서 친정엄마한테 경우 없이 쌍둥이를 맡기고 가버렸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